네, 코로나 십구 팬데믹 와중에 미국 기업 부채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 금리 인상이 본격화된다면 미국 경제의 뇌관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입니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의 지난 삼월 말 통계를 인용해 미국 내 기업들의 총부채 규모는 무려 십일조 이천억 달러에 달한다고 보도됐습니다. 자, 이는 미국 연간 국내 총생산인 지디피의 거의 절반에 육박하는 규모인데요. 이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기 직전인 지난 이천칠 년에도 총부채 규모가 오조 달러에 못 미쳤지만 이제 당시 두 배를 넘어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미국에서 비금융권 기업들이 신규 발행한 채권은 일조 칠천억 달러로 이 과거 연간 발행 최고치보다 육천억 달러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이는 코로나 십구 발생 이후 경기가 위축됐음에도 이 발행 조건은 더 유리해지자 기업들이 더 많은 자금을 시장에서 조달했기 때문이라고 신문은 분석했습니다. 또 지난해 초 투자 등급의 회사채 평균 금리는 이 점 팔사 퍼센트로 시작해 한때 사 점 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지만 지난 연말에는 일 점 칠사 퍼센트로 오히려 낮아진 바 있습니다. 결국 사업 중단으로 존폐 위기에 내몰렸던 크루즈 기업 카니발은 지난 이월 말 현재 부채가 삼백삼십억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부채 규모가 무려 세 배나 늘어난 것입니다. 이 보잉과 델타 항공도 각각 부채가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또 여행과 항공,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이 낮은 금리로 긴급 자금을 조달한 덕분에 이 코로나 십구 팬데믹 위기를 넘기긴 했지만 후유증도 이제 만만치 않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하지만 경기 회복과 함께 인플레이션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데요. 금리 인상은 연준이 언제를 시작점으로 선택하느냐의 문제일 뿐입니다. 자, 이제 미국 내 금리가 오른다면 기업들의 이자 부담이 커지고 그 수익성 또한 악화될 수 있게 되는데요. 연준도 지난 오월 보고서에서 기업 부채에서 비롯된 취약성이 증가하고 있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